어? 대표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저 에스파 보려고 줄 서고 있어요.
네? 지금요?
주점들 있잖아요, 축제하면.
네.
여기 보니까 생각난 건데 오프숄더라고 옷 알아요?
음. 아, 알죠.
10년 전에 이제 여기 주점에서 처음 그 옷을 겪었어요.
<laughs> 겪었다고요?
네. 그러니까 제 친구랑 이렇게 남자애랑 둘이 있었는데 이제 얼굴만 아는 여자 동기랑 그 여자 동기 친구랑 둘이 놀고 있대서 같이 갔었어요.
음. 네.
이제 그 모르는 여자애가 날이 되게 추워가지고 그 여자애가 가죽 자켓에 이렇게 목이 딱 오므려진 이런 옷을 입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제 저희 둘이 가니까 자켓을 딱 벗고 이걸 이렇게 내리더라고요, 어깨를.
<laughs> <laughs>
근데 저는 그게 이렇게 오므려졌다 펼쳤다 되는 옷인지 몰랐는데 신기했어요. 그 옷을 보니.
재밌다.
그 친구 잘 살라나 지금?